도전하는 젊음 2018 조아바이톤배 루키리그 7라운드입니다. 루키리그 해설의 백홍석 구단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루키리그가 처음으로 생중계되는 날입니다. 이 선수들도 자신의 바둑이 생중계되는 경험은 흔치가 않을 텐데요. 이런 점이 오늘 대국 영향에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좀 생중계가 된다, 이런 중계를 한다 이러면 좀 어깨에 좀 힘이 들어가기 마련일 겁니다.
네.
그래서 어깨에 좀 힘을 빼고 최대한 자기 바둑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 생중계판에 두는 선수들은 이 긴장감을 좀 떨쳐내고 자신의 바둑을 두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2018 조아바이톤배 루키리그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네. 많은 팀들의 선수들이 이 루키리그 목표에서 이 다승왕을 적어줬는데요. 오늘 그 가장 유력한 후보인 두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 경쟁이 참 치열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뭐 박정원 선수라든지 신진서 선수가 항상 KB리그에서 다승왕을 하거든요. 아마 그런 것을 보면서 나도 꼭 해보고 싶다 이런 것을 많이 꿈을 꿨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대국이 좀 중요한 길목일 것 같고요. 좀 두 선수 모두 좀 긴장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그럴까요? 과연 어떤 선수가 더 긴장감을 떨쳐낼까요? 두 선수 모두 아주 탐나는 판이 됐습니다. 자, 백현우 선수와 조성호 선수의 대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서울 BNBK의 조성호 선수와 인제 설원 명작의 백현우 선수입니다. 제한 시간은 각자 20분에 초읽기 40초 3회고요. 덤은 6집 반입니다. 네, 두 선수 모두 아직 아마추어 신분이고요. 백현우 선수와 조성호 선수는 현재 연구생에서 상위권 그룹인 거죠.
그렇습니다. 백현우 선수와 조성호 선수 모두 1조에 랭크되고 있고요. 백현우 선수가 조금 더 랭킹이 좀 높고요. 뭐 조성호 선수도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네. 자, 백현우 선수가 지난 1라운드부터 5라운드까지 연승을 하다가 이 6라운드에 함양산삼팀의 박정원 선수에게 패점을 안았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연승을 하면서 기세를 올렸는데요. 좀 의외의 선수에게 좀 일격을 맞았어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이번 대국은 꼭 이기고 싶어 할 것이고요.
네.
그리고 또 1, 2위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정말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렇죠. 자, 조성호 선수는 지난 2라운드 순천 한국바둑고등학교의 박동주 선수에게 발목을 잡혔었습니다.
그 이후로 전승 가도를 달리고 있죠.
네, 대단한데요. 자, 두 선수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현재 아마추어 신분이지만 이 프로 선수들에게도 모두 승리를 거뒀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프로 선수에게 한 판도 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도 화점과 3-3 진행으로 초반이 꾸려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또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바로 걸쳐가는 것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최근에 이렇게 굿자 가는 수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것은 뭐 그냥 있는 것보다 이수로요. 여기를 그냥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인 곳에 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날일자를 갔을 때 그 다음에는 좀 손을 돌려도 좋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어져 있는 모양이라면 손을 만약에 돌린다면요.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맞아서 조금 답답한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있는 것보다는 굿자를 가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다.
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즘 이렇게 양걸침 당하는 형태도 참 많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3-3에 이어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또 양걸침이거든요.
네.
자, 지금은 이곳으로 붙이는 수도 있지만요. 자, 이쪽보다는 자, 이렇게 두면은 아무래도 하변 쪽에 백이 조금 큰 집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반대쪽으로 붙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자, 주위 배석에 따라서 방향을 보시고 붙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집을 지어주기 싫은 반대쪽으로 붙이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뭐 다른 상황에서 좀 붙여갈 수 있는 것이요. 초반에 보시면 붙이고요. 최근에는 있는 수도 많이 나오지만 여기 붙여가는 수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찔러가고 젖히게 되는데, 자, 이 모양도 최근에 거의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정석을 할 때는 반대쪽으로도 곧잘 두고 있어요.
아, 네. 자, 붙여서 진행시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기풍란에 전투형이라고 적어줬는데요. 백현우 선수는 그냥 전투형이 아니라 실전적인 전투형이라고 적었어요.
좀 전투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말이고요. 조성호 선수도 전투라면 마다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대국은 뭐 아무래도 좀 더 서로 전투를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치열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는 초반이라 사실 중반이 많이 기대되는 선수들입니다.
아마 두 연구생 모두 공부를 워낙 많이 하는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연구를 해왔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인해서 요즘에는 좀 되게 초반을 빨리 둡니다. 예. 그래서 시간을 좀 아끼고 있다가 좀 나중에 중반전에서 쓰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초반전은 굉장히 아마 빨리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나 루키리그가 제한 시간이 20분이니까요. 이 초반에 시간을 좀 많이 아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그동안 준비를 해왔던 것에서 바로바로 진행하는 것이 좋고요. 뭐 최근에는 초반에 연구된 것을 많이 두는 편이지 새로운 것을 많이 두는 경향은 아닌 것 같아요.
새로운 변화는 이미 연구실에서 다 연구를 끝내는 건가요?
특히 또 중요한 시합이고 또 속기 대국이다 보니까 좀 변화보다는 기존에 잘 알고 있던 거, 가장 자신 있던 것을 쓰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가장 좀 승률도 좋고요. 새로운 곳을 두고 싶을 때는 좀 시간이 많다거나 아니면 좀 연습 대국에서 좀 내가 시험해 보고 싶었던 거, 좀 이런 식으로 좀 하기 마련입니다.
네.
중요한 시합에서는 좀 모험을 하기보다는 가장 잘 아는 것으로 가는 것이 좀 좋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이 중요한 이런 대국에서도 새로운 형태를 꺼내 놓으면 상대방도 또 당황을 하잖아요.
아무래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중요한 대국에서 좀 허무하게 졌다. 이것만큼 아쉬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새로운 수를 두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네.
아마 대부분은 좀 준비되어 있는 것을 두는 경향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가나요? <laughs> 그렇군요. 실전은 어떤가요?
자, 이것도 좀 최근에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뭐 없는 수는 아닙니다. 보통은 흑이 여기 둔 걸요. 여기 한 칸을 띈 수 가장 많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받아두는 것이 좀 싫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하변이 백집으로 좀 굳어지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여기 이렇게 구자로 가서 자, 하변집을 주지 않겠다 이런 뜻입니다.
네.
자, 이것도 최근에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네, 입구자 달려갔고요.
근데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좀 정석이고요. 지금은 하변으로 협공을 가는 것과 이런 식으로나 높게 갔네요. 중앙을 막아가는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은 하변 쪽으로 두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곳을 차지했습니다.
네. 자, 오른쪽의 화면은 여수 투어로 진행되는 대국 현장입니다.
자, 또 이렇게 한 칸을 자, 지금처럼 한 칸을 떼어가는 것이 자세가 나쁘지 않죠.
네.
자, 이렇게 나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104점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런 진행은 백이 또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강력하게 두는 것은 이것이 막아가는 것이고요. 자, 이곳을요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고요. 지금은 이 한 수로 보여지네요. 여기를 막아가야지만 104점도 좀 안정이 되고요.
네.
나중에 이곳이 차단하는 것도 선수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아, 귀는 살아둬야 되나요?
안 받게 되면은, 만약 이것이 안 받게 되면요. 빠지고 이곳을 찝기만 하더라도요.
네.
자, 이 모양은 많이 보셨죠? 자, 이렇게 해서 치중 가면 패가 나는 거죠. 자, 유명한 모양입니다. 아, 묘한 곳을 두었네요.
아, 좀 더 효율적인 수인가요? <laughs>
아, 막아가는 것이 조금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자, 이곳을 만약에 막아가는 것은 이곳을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네.
젖혀서 이곳이 있는 수가 항상 선수거든요. 이것이 끊기만 잡히기 때문에요. 받아야 되는데 이것이 늘었을 때 좀 백도 좀 위험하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지 않고 구자를 간 것 같습니다. 모양으로 보면은 좀 좋은 모양에 속하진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그럼 백이 안 밀어놨으니까 흑도 밀어둘까요?
지금은 미는 한 수로 보여지고요. 네, 그곳을 밀어가는 자세가 또 괜찮습니다. 그곳을 뭐 들어가게 되는 것은
네.
지금처럼 밀어가고요. 넣을 수밖에 없는데 이곳이 그렇게 크게 집이 나진 않았어요. 나중에 이렇게 날일자를 하게 된다면 맷집이 나진 않았죠?
아, 뒷문이 트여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곳을 뭐 이런 식으로 탈출하게 된다면 오히려 105점이 좀 더 바쁜 모습이에요. 자, 지금은 강력하게 둔다면 이곳을 잇고 싸우는 것이 제일 강력해 보이고요. 아까 보여준 대로 이렇게요. 이것이 가장 무난해 보이고, 아니라면 좋은 자리를 하나 둔다면 이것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것을 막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보통으로 보여집니다.
네.
아무래도 전투 바둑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좀 싸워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구자는 구자로.
<laughs> 막힘을 허용하지 않겠다.
<laughs> 자, 이렇게 구자 이렇게 가는 것이 모양으로 보면 좋은 모양은 아닙니다.
<laughs> 네.
지금도 약간은 힘이 좀 부족한 느낌도 있거든요. 자, 묘한 자리를 두었네요. 지금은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이곳을 안 둔다면 이곳을 끊었을 때 단수를 쳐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요.
네.
나갔을 때 받아야 됩니다.
뜨고요.
그래서 밀어간다면 뭐 이것은 쉽죠?
잡히네요. <laughs> 네.
세수 대 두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받을 수밖에 없고요. 흑도 뭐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것이 가장 무난하겠죠.
아무래도 상대방이 입구자를 먼저 뒀기 때문에 이런 행마를 둔 거겠죠.
뭐 기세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뭐 이수가 가장 괜찮다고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보통이라면 이런 구자 같은 수는 평소엔 좋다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행마로서는 조금 느린 건가요?
약간 느릴 수도 있고요. 힘이 좀 없는 수도 있어요. 좀 발빠르게 둔다면 오히려 이렇게 날일자를 가서 어차피 하나 받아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뭐 또 이렇게 여기를 지금 받았을 때 여기 호구 쳤을 때요. 뭐 이렇게 날일자를 가게 된다면 좀 더 활발한 느낌은 있죠.
네.
이것은요.
자, 뛰어나왔고요.
자, 이렇게 뛰어나왔을 때 불만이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또 지금은 중앙으로 같이 한 칸을 띄는 것이 가장
흑이 뛴 방향으로요.
그렇습니다. 이곳을 한 칸 띄는 것이 가장 무난한 수예요. 자, 그리고 흑은 뭐 이런 곳으로 같이 갈지 아니면은 이쪽으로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것도 있습니다.
네. 한 번 더 입구자가 나왔는데요.
<laughs> 두텁게 두네요. 좀 더 한 칸보다는 좀 더 두텁게 두는 수입니다. 뭐 비슷한 의미고요. 지금은 이제 흑은 자, 여기 두 칸이 절대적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는 절대고요. 백도 뭐 계속 한 칸을 떼어 나가는 것과 뭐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해서 나가야 됩니다.
네.
자, 이 6점이 아직은 약하기 때문에 나가면서 흑돌 하변의 흑돌도 조금씩 보고 나중에 이거 나가 끝난 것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흑도 아직은 못 살아 있다는 것을 좀 노려야 됩니다.
네. 자, 일단 돌들은 중앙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평범하게 한 칸을 쪘고요. 자, 흑이 여기서 뭐 가장 쉽게 둔다면 한 칸이고요. 조금 더 우변 쪽을 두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까지 가는 것은
그럼 너무 지나친가요?
그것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붙여갔을 때 차단하기가 좀 어려운 감이 있죠.
네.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은 자, 이것도 좀 급해지고 여기 들여다보는 맛도 생기고요. 나중에 또 끊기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네. 어차피 흑이 날일자를 둬도 백이 받아주겠죠?
자, 날일자를 줘도 뭐 날일자로 받거나 뭐 계속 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한 번 더 중앙 쪽으로 뛰어나갔고요.
자, 묘한 행마 이후에는 뭐 정수대로 좀 평범하게 들어가고 있네요.
네.
이 두 선수 모두 1조에서 강한 1조거든요. 그래서 실력은 거의 프로나 다름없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현재 프로들한테도 거의 아직 한 판도 안 졌거든요. 두 선수 모두요.
그렇죠.
그래서 이미 실력은 프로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의 이 선수가 프로가 돼서의 좀 어떤 식으로 커갈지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조성호 선수는 지난 5승 중에 프로 기사와의 대국이 한 판이 있었고요. 백현우 선수는 지난 5승 중에 프로와의 대국이 3판이나 됩니다.
굉장한 또 승률을 자랑하고 있네요.
네.
자, 아무래도 좀 프로랑 두게 된다면 승부욕이 더 나기 마련입니다.
<laughs> 그럴까요?
예, 좀 지기 싫거든요.
<laughs> 또 비슷한 또래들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먼저 입단을 해서 프로의 세계로 갔기 때문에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좀 이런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더 오히려 더 승부욕이 더 생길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백현우 선수가 약간 좀 재미있다고 느껴지는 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란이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저 백현우를 기억하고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앞으로 잘하겠다는 말이겠죠. 바둑 팬들에게 자신을 기억해라. 자신이 나중에 이름을 날리겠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백현우 선수는 개인적인 걸 적었다면은 조성호 선수는 오히려 이 BNBK 화이팅 하면서 팀을 응원하는 말을 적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가장 무난한 말을 적었죠.
<laughs> 네.
예, 바둑하는 친구들이 뭐 그렇게 튀진 않거든요. 하지만 가장 평범한 것과 어떻게 보면은 도발, 이렇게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약간 성격이 갈리는 것 같죠, 두 선수가.
예, 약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현재 5승 1패로 개인 성적 1위에 랭크돼 있는 두 선수의 만남입니다. 조성호 선수와 백현우 선수인데요.
자, 지금까지는 두 선수 모두 큰 고민 없이 빠르게 착점을 했고요. 여기서 처음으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뭐 고민하는 것이요. 가장 무난하게 둔다면 뭐 그냥 뛸 수도 있는데요. 자, 아직 이곳이 차단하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욕심 같아서 이런 데도 씌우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을 좀 과감하게 둘 것인지 아니면 좀 평범하게 둘 것인지, 그리고 또 이수 말고는 집으로 간다면 뭐 이런 식으로 두 칸으로 좀 실리를 차지한 다음에 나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고민을 한 것 같아요. 좀 실리적인 수를 선택을 했네요.
네. 흑도 한 칸이 무난한 거죠?
자, 지금은 한 칸을 안 들 수가 없습니다. 뭐 한 칸을 아니라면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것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붙여가는 것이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면 힘이 생기죠. 자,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해서 공격을 간다면 백 전체도 좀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반대로 흑이 만약에 다른 곳을 돌렸다면요. 이게 한 방은 너무 아파요. 여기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자, 공배 연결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백은 효율적인 곳에 가 있고 흑은 공배 연결입니다.
네.
그럼 이것은 백이 득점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일단은 뭐 머리를 내밀어야겠네요.
근데 한 칸보다도 오히려 좀 붙여가서 좀 강력하게 두는 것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쪽을 붙이거나요. 뭐 아니면 이곳을 들여다봐서 이런 식으로 좀 힘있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보다는 그냥 붙여가는 것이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
네. 일단 무난한 한 칸 뜀이 나왔고요.
자, 뭐 평범한 수를 뒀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네.
자, 아무래도 이 대국이 중요한 대국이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한 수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좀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칸 뛰는 것은 이렇게 들여다보고 활용을 당하는 것이 약간은 기분이 안 좋습니다.
대신 들여다본 만큼 반대쪽의 백돌은 좀 약해지는 거 아닌가요?
뭐 이것을 잇게 된다면 자, 나중에 이것을 붙여서 끝나는 약점이 조금은 생기는데요. 그래서 하지만 여기서 흑이 크게 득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가장 쉽게 이렇게 뭐 두더라도요. 뭐 이득은 받지만 엄청나게 득본 것은 아니거든요.
네. 한 번 더 받아뒀습니다.
들여다보는 것이 활용을 했기 때문에 공격을 크게 안 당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씌우더라도 나오게 되면 자, 항상 여기 붙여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공격이 잘 안 됩니다. 봉쇄할 수가 없어요. 자, 지금은 조성호 선수가 실리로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수는 굉장히 실리적인 수거든요. 자, 중앙을 충분히 타개할 자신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흑돌도 이곳에 항상 끊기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강하게 공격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처럼 이렇게 구자로 나오는 것이 프로 바둑에서는 자주 나오는 느낌은 아니에요. 예.
구자로 나온다고 해서 흑이 또 엄청 강한 돌은 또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바깥으로 선수를 잡고 강력한 수가 있었다면은 뭐 좋은 경우도 있지만요. 지금처럼 같이 이렇게 타고 나오게 되면 항상 흑도 차단하는 것이 신경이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격을 할 때는 원래 자기 돌이 가장 먼저 우선시 돌봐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남의 돌을 좀 살펴야 됩니다. 내 돌이 약하다면 상대 돌이 약하더라도 좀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오히려 역으로 공격을 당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흑이 좀 한 수가 어려워 보입니다.
자, 이번 행마가 어렵기도 하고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날일자를 가는 것도 붙여 나와서 정말 타기가 쉽게 되거든요. 그래서 묘한 곳을 들여다봤습니다. 자, 강수로 보여지는데요.
네.
자, 이 수의 뜻은요. 있게 된다면
네. 이어주면
혹시 이렇게까지
아, 입구자로요.
두는 수를 약간 무리성이 강한데요. 자, 이렇게 끊는 수도 생기긴 합니다. 자, 이렇게 막아서요. 자, 이것은 패가 되지만 당장에는 백도 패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 네.
좀 이런 강력한 수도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들여다보는 데까지는 진행이 됐는데요. 자, 과연 백현우 선수가 어떤 진행을 생각 중인 걸까요? 중앙 쪽 행마가 중요한 순간입니다. 서울 BNBK의 조성호 선수와 인제 설원명작의 백현우 선수의 대국 잠시 후에 함께 하시죠.